세상에서 가장 쉬운 햇볕 염색! 바르고 햇볕만 만나면 염색 끝! 햇볕으로 염색하는 닥터진 끝장 염색! 일제, 이제 섞고 씻어내는 염색 NO! 햇볕만 만나면 까맣게 염색 끝! 그래서 이름도 끝장 염색! 현령 특허, 독보적 기술, 특수 염모 성분으로 모발과 결합, 햇볕만 만나면 저절로 검게 변하는 자동 염색 효과! 단순한 헤어 커버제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 식약처 신고 염모제, 수십, 수백 번 감아도 염색 효과 유지. 이마라인 허옇게 올라온 새치, 햇볕 보면 염색 끝장. 새치가 새로 솟을 때 햇볕 보면 염색 끝장. 단순한 헤어 커버제 일회용 절대 아닙니다. 식약처 신고 염모제, 수십, 수백 번 감아도 염색 효과 유지. 대용량 끝장 염색 무려 3통, 무려 염색 30회분, 염색 효과 한 번 더 강하게 해주는 에센스 한 통 더. 파격가 39,900원, 39,900원에 잠깐 본품 한 통 10회분 무료 체험. 10번 염색 후에도 염색 안 된다면 100% 전액 환불 보장. 정말 진짜 자신있는 햇볕 염색. 햇볕만 보면 자동 염색되는 끝장 염색 해보세요. 일반 흔한 염색제도 아니고 햇볕만 보면 염색이 저절로 되는 끝장 염색. 꼭 확인하고 구매하세요.